여러분, 오늘은 아주 특별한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혹시 남이 쓰던 물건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? 특히 침대, 신발, 칼, 시계, 거울 같은 물건들 말이에요. 이 물건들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풍수적으로는 주의가 필요한 아이템들이에요. 이런 물건들 그냥 받아도 될까요? 오늘은 풍수적 관점에서 이 물건들을 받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흥미롭고 주의해야 할 이야기가 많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먼저 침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침대는 우리가 하루에 삼분의 일을 보내는 매우 중요한 가구예요. 하지만 풍수적 관점에서 볼 때 남이 사용하던 침대를 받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우선 중고 침대가 가진 에너지의 질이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전 소유자의 생활 습관이나 감정, 사고방식 등이 그 물건에 부여된 에너지의 질을 결정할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이전 소유자가 불행한 사건이나 사고를 겪었다면 그 영향력이 침대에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답니다. 또한 풍수에서는 모든 물건이 음양오행의 영향을 받는다고 믿어요. 침대도 예외가 아니죠. 이전 사용자의 음양오행적인 영향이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고, 이는 새로운 사용자의 운을 해치고 불행을 불러올 수 있어요. 침대는 우리의 휴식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구예요. 만약 중고 침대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남아있다면 이는 우리의 수면질을 떨어뜨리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일부 사람들은 이전 주인이 죽은 집에서 가져온 물건이나 죽은 사람의 유해를 담고 있었던 물건에는 귀신이나 악령이 붙어 있을 수 있다고 믿어요. 이런 경우 그 물건에 부착된 귀신이나 악령이 새로운 소유자를 괴롭히거나 운을 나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이전 소유자가 어떤 부정한 행위를 한 경우 그 물건은 그 행위로 인해 저주받았을 가능성이 있어요. 이런 저주는 새로운 소유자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는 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. 다음으로 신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신발은 우리의 발을 보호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하지만 풍수적 관점에서 볼 때 남이 사용하던 신발을 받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다른 사람이 신었던 신발은 그 사람의 개인적인 에너지가 존재할 수 있어요. 이러한 에너지가 우리의 몸과 상호작용하면서 풍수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신발 내부에는 이전 사용자의 나쁜 미생물이 존재할 수 있어요. 이러한 미생물은 우리의 건강에 해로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풍수적으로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. 중고 신발을 구매할 경우 그 신발이 불행한 사건이나 사고 등과 연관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. 이러한 사건과 연관되어 있는 신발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지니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의 발 형태와 걸음걸이가 달라서 신발의 내부가 자신의 발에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. 이로 인해 발에 불편함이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, 이는 풍수적으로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. 신발은 우리 몸과 땅을 연결하는 중요한 매개체예요. 만약 중고 신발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남아있다면 이는 우리 몸과 땅 사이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할 수 있어요. 이는 결국 우리의 전반적인 운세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칼은 주방에서 매우 중요한 도구이지만 풍수적 관점에서 볼 때 남이 사용하던 칼을 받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칼은 사용하는 사람의 에너지를 많이 받는 도구예요. 특히 요리를 할 때 사용자의 감정이나 에너지가 칼을 통해 음식에 전달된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죠. 따라서 이전 사용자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칼에 남아있을 수 있어요. 칼은 그 날카로움 때문에 풍수에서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날카로운 물건은 때로 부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거나 좋은 기운을 차단할 수 있다고 여겨지죠. 따라서 남이 사용하던 칼은 이런 부정적인 영향이 더 강할 수 있어요. 칼은 사고나 상처와 연관될 수 있는 도구예요. 만약 이전 소유자가 칼로 인한 사고를 겪었다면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칼에 남아있을 수 있죠. 이는 새로운 소유자에게도 불운을 가져올 수 있어요. 풍수에서 금속성은 특별한 의미를 가져요. 칼은 대표적인 금속 도구인데 이전 소유자의 금속성 에너지가 칼에 남아있을 수 있어요. 이는 새로운 소유자의 오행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죠. 칼은 본질적으로 물건을 자르고 분리하는 도구예요. 풍수적으로 이는 관계의 단절이나 행운의 차단을 상징할 수 있어요. 따라서 남이 사용하던 칼을 받으면 이런 부정적인 상징성이 새로운 소유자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시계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풍수적 관점에서 볼 때 남이 사용하던 시계를 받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시계는 시간을 측정하는 도구로 이전 소유자의 시간 에너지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.
만약 이전 소유자가 불행한 시기를 겪었다면 그 부정적인 시간 에너지가 시계에 남아 새로운 소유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죠. 풍수에서는 각 사람마다 고유한 운명의 흐름이 있다고 믿어요. 남이 사용하던 시계는 이전 소유자의 운명의 흐름을 간직하고 있을 수 있어 새로운 소유자의 운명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어요. 시계는 우리의 시간 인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요. 만약 중고 시계가 정확하지 않거나 이전 소유자의 시간 인식이 왜곡되어 있었다면 이는 새로운 소유자의 시간 인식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많은 시계들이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어요. 풍수에서 금속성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데 이전 소유자의 금속성 에너지가 시계에 남아있을 수 있어요. 이는 새로운 소유자의 오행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죠. 시계는 때로 시간의 압박과 스트레스를 상징할 수 있어요. 남이 사용하던 시계를 받으면 이전 소유자의 시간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나 스트레스가 새로운 소유자에게 전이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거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거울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는 물건이지만 풍수적 관점에서 볼 때 남이 사용하던 거울을 받는 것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거울은 에너지를 반사하고 축적하는 특성이 있답니다. 따라서 이전 소유자의 에너지, 특히 부정적인 에너지가 거울에 남아있을 수 있죠. 이는 새로운 소유자의 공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. 일부 문화에서는 거울이 영혼을 포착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따라서 남이 사용하던 거울에는 이전 소유자의 영혼이나 에너지가 남아있을 수 있다고 여겨지죠. 이는 새로운 소유자에게 불편함이나 불운을 가져올 수 있어요. 풍수에서 거울은 공간을 확장하거나 에너지의 흐름을 변화시키는 도구로 사용돼요. 하지만 남이 사용하던 거울은 이전 공간의 에너지를 그대로 가져올 수 있어 새로운 공간의 풍수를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. 거울은 우리의 자아인식에 큰 영향을 미쳐요. 남이 사용하던 거울은 이전 소유자의 자아인식이 남아있을 수 있고 이는 새로운 소유자의 자아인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. 풍수에서 거울은 음의 성질을 가진 물건으로 여겨져요. 남이 사용하던 거울을 받으면 이 음의 성질이 더욱 강해져 새로운 소유자의 음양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침대, 신발, 칼, 시계, 거울 등 남이 사용하던 물건을 받는 것에 대한 풍수적인 관점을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 우리가 알아본 내용이 정말 흥미롭지 않으셨나요? 침대, 신발, 칼, 시계, 거울. 이 다섯 가지 물건에 대한 풍수적 관점을 들어보니 어떠세요? 물론 이는 개인의 믿음과 문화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지만 이러한 풍수적 관점을 알아두는 것도 흥미롭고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.
여러분은 앞으로 이런 물건들을 받을 때 어떻게 하실 건가요? 풍수를 믿든 믿지 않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의 편안함과 행복이에요. 새로운 물건을 들이실 때는 그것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지를 가장 먼저 생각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